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호수입니다. 오늘은 신발 추천 컨텐츠인데요. 여러분들한테 데일리 근본 스니커즈 하나를 추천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어요. 평소에 컨버스나 반스 같은 여러 대중적으로 알려져 있는 브랜드의 모델들을 추천드렸는데요. 근데 그런 모델 같은 경우에는 클론이라는 단점이 있어서 좀 개성도 챙길 수 있으면서 데일리로 예쁘게 신을 수 있는 스니커즈 브랜드 하나를 준비했어요. 바로 캐치볼이라는 브랜드인데요. 역사가 그렇게 깊은 브랜드는 아니지만 단기간에 여러 패션 피플들한테 좀 주목받고 있는 그런 브랜드예요. 꾸안꾸, 캐주얼 룩을 좀 주로 잘 입으시는 류준열 님도 신어가지고 화제가 됐기도 했고요. 캐주얼 의류를 많이 좋아하는 커뮤니티에서도 괜찮다고 많이 주목이 되고 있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어떤 제품인지 한번 바로 까보도록 할게요. 패키징이 정말 고급스럽게 되어 있어요. 브랜드의 로고가 적혀있는 스티커하고 캐릭터들이 그려져 있는 이렇게 스티커가 있어요. 천구백오십 년대 미국에서 캐치볼을 한 아이들의 컨버스 신발을 모티브로 나온 그런 브랜드거든요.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를 한눈에 확 알 수 있게 나온 것 같아서 이런 거 좀 되게 센스 있네요. 그리고 다음은 이렇게 속지 있어서 바로 까보도록 할게요. 보니까 양말도 이렇게 같이 주네요. 그냥 약간 살짝 기분 좋아지는 정도? <laughs> 네, 딱 디자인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딱 데일리로 신기에 적합하다라고 생각이 드는 검흰 제품이에요. 제가 느낀 첫인상은 전체적으로 이 아일렛하고 끈 느낌이 컨버스 척 세븐티즈 모델이랑 좀 비슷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근데 여기 앞부분을 보시면은 반스에 들어가는 디테일이랑 좀 비슷하더라고요. 제가 비교를 해서 보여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고무창을 덧댔잖아요. 그래서 캐치볼도 이런 식으로 고무창을 덧댔는데 컨버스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이런 식으로 덧대어져 있어요. 차이가 이런 식으로 난다고 보시면 되고요. 반스와 컨버스의 중간 포지션에 있는 그런 컨버스화 느낌을 받았습니다. 살짝 마르지엘라 컨버스화 있죠? 그런 컬러링이랑 비슷하긴 해요, 보니까. 근데 딱 디자인이 보시면은 데일리 스니커즈로 신기에 정말 적합한 디자인으로 나와가지고 여러분들한테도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디자인을 보고 느꼈거든요. 그리고 이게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이게 막 지금 만져보니까 좀 그 빳빳한 느낌 있죠? 금방 해질 것 같지 않은 그런 원단감이 확실히 느껴지네요. 그런 부분은 좋았는데 마감 상태를 보면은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았어요. 왜냐면은 지금 여기 부분 보시면은 깔끔한 느낌은 안 들죠. 근데 이런 부분은 깔끔한 편인데 아쉽더라고요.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앞코 부분에 살짝 본드 처리가 보입니다. 그리고 개체 차이인지는 모르겠는데 이 뒤축 부분이 밸런스가 살짝 이쪽으로 기울은 느낌이어서 이런 부분은 좀 개선이 됐으면 좋겠네요. 저렴한 편에 속하는 스니커즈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보면은 가격 대비 뛰어나다 정도는 아니고 가성비가 적절하다. 그리고 이 신발 밑창에 좀 마음에 들었던 게 오솔라이트 인솔이 사용이 됐어요. 쿠션감이 엄청 좋고 뉴발란스 운동화에도 많이 쓰이는 그런 인솔이거든요. 컨버스화가 좀 이제 딱딱하다 그런 거를 이런 걸로 커버를 쳐줬다 보니까 신경을 쓴 티가 많이 납니다. 반스하고 컨버스 신어보면서 착화감을 느껴봤거든요. 컨버스랑 거의 비슷한 느낌이었습니다.
요즘 컨버스 신형이 이제 오솔라이트 인솔을 사용해서 나오거든요. 거의 또이또이 그런 느낌이에요. 신었을 때 이거는 확실히 까끌까끌한 느낌이 들어서 맨발로 신으면 까질 것 같은 느낌이고, 이거는 부들부들한 느낌이었어서 막 쉽게 발꿈치나 뒤꿈치가 까질 것 같은 느낌은 아니었어요. 굽 높이는 삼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저는 십 업을 하고 싶어서 이백칠십을 가려다가 사이즈가 다 품절이더라고요, 이백칠십이. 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제가 정 사이즈로 갔는데 이 간격이 좀 넓게 나와서 이백육십을 신어도 그렇게 무리는 없네요. 십일자를 완벽하게 유지는 못하는데 저도 십 업 하려다가 못해서 지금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서, 밑창 같은 경우에는 그냥 평범한 그런 컨버스화 느낌이에요. 디자인이 이쁜 느낌은 안 드네요. 근데 확실히 이 부분이 깡패다. 딱 봐도 이 부분 너무 이쁘지 않나요? 디자인이 너무 이뻐. 어. 캐치볼의 브랜딩 자체는 좀 뭔가 미국 브랜드 같은 느낌이 나긴 하지만 한국 브랜드다. <laughs> 어, 브랜딩을 잘한 브랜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확실히 인기 있는 이유를 알겠어요. 디자인 자체는 워낙 깡패여가지고 그 점을 높게 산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잘 참고하셔서 구매하는데 좀 냉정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제가 이 캐치볼 신발을 활용해서 어떻게 코디하면 좋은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 신발 같은 경우에는 컨버스와 반스 사이에 있는 느낌이기 때문에 코디가 정말 범용적으로 많이 쓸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단점이 애매할 수가 있어요. 캐주얼한 코디에는 엄청 잘 어울리지만 street한 코디나 깔끔한 코디에는 딥하게 느낌을 내기에는 반스나 컨버스가 더 느낌을 내기 좋다. 근데 이렇게 말해도 그 정도가 또이또이라는 거, 세 개의 포지션을 확실하게 구분짓기 위해서 그렇게 말씀드린 거지, 그냥 어떤 코디에도 딱 진짜 찰떡같이 잘 어울립니다. 그냥 컨버스, 반스 같은 그런 신발이라고 보시면 돼요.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가성비는 엄청 좋다기보다 적절한 편이고 데일리 스니커즈로 신기가 좋다. 유행이 탈 디자인이 아니기 때문에 신다가 닳으면 다시 사고 그런 신발 중 하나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고요. 만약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정보를 빠르게 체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꼭 다음에 봐요. 안녕.